그... 시작한다. 로블록스에서 열두 시간 전 새로운 소식을 발표했는데 앞으로 로블록스에서 리미티드를 resell할 수 있다고 해. 도대체 무슨 일일까? 로블록스는 조금 전 새로운 소식을 알렸는데 지난 몇 달 동안 리미티드를 흥미롭게 보았고 원래는 리미티드 아이템은 판매 기간이 아닐 시 불법적인 경로가 아니면 구하는 방법이 거의 없는 한정판 아이템들이었는데 오늘부터는 reseller가 커뮤니티에서 제작한 한정판을 체험 없이 구매할 수 있게 되어 크리에이터에게 더 많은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한다고 해. 이게 뭐 말을 복잡하게 해서 알아듣기 힘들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원래는 수량이 없는 한정 아이템은 더 이상 획득할 수 없는데 이제는 재판매 수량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거라고 해. 참, 이제 구독 누르면 반짝인다는데 알고 있었어? 로블록스에서 한정판 재판매에 대한 수익 비율을 분석한 것이라고 하는데 reseller에게 오십 퍼센트, 창작자에게 십 퍼센트, 판매자 제휴자에게 십 퍼센트, 로블록스에게 삼십 퍼센트라고 해. 자세한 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. 구매자 입장에서 쉽게 얘기하자면 그냥 너희들이 원하는 리미티드 아이템 resell가가 더 붙어서 비싸지만 구매는 할 수 있다는 말이야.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?